오늘은 우리 형님들께 새로운 녀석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행용 캐리어인데요. 제 지인 형님 중에 여행용 캐리어 사업을 하시는 형님이 계세요. 우리 형님들 아시다시피 제가 장거리 출조도 많이 다니고 지방 출장도 많이 다닙니다. 그래서 저도 이 캐리어를 굉장히 여러 제품들을 써봤는데요. 근데 이 지인 형님이 쓰는 캐리어가 보니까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와, 형님 거 제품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형이 하나 줄 테니까 써보고 홍보를 좀 해줄 수 있겠냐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붕어낚시 채널이라 뭐 상세한 제품 설명 이런 건 좀 어렵고 한번 소개는 좀 해드리겠다 라고 이제 얘기는 했거든요. 이 제품의 이름은 폴트랙 캐리어인데요. 지금 보시면 fishing bear라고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죠. 이 캐리어 몸통에 각인 서비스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저도 캐리어를 여러 가지 제품들을 써봤는데요. 좋은 캐리어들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이 바퀴가 좀 좋더라고요. 바퀴가 굉장히 견고하게 잘 되어 있고요. 손잡이 한번 볼게요. 이렇게 젖히면 스무스하게 고급지다 고급져. 뭐 이런 내구성 테스트도 잘 되어 있다고 나오고, 제가 이 캐리어를 탐냈던 이유가 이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컵걸이도 있습니다. 우리 공항에서 뭐 생수 같은 거 들고 다니기 귀찮잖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생수 꽂아놓고 다니시면 됩니다. 아주 편하죠. 이 손잡이에 이렇게 휴대폰 거치 기능도 있습니다. 우리 공항 가면 대기 시간이 굉장히 길잖아요. 붕어 잡는 곰 유튜브도 보실 수 있게 <laughs> 캐리어에 휴대폰 거치대가 있습니다. 안정적으로 거치가 되고요. 번개 모양 그리고 뚜껑이 있는데요. USB A 타입, C 타입 포트가 있어요. 이게 뭐냐? 이렇게 캐리어를 열어보면요. 여기에 작은 주머니가 있는데요. 이 주머니에 보시는 것처럼 보조 배터리입니다. 이 선을 끼워서 넣는 거예요. 보조 배터리를 여기다가 끼워서 넣고요. 이 보조 배터리는 가방에 넣어둡니다. 보조 배터리 따로 들고 다니기 귀찮잖아요. 아까 보셨던 포트에다가 USB 선만 끼우고 공항에서 유튜브를 볼 때도 휴대폰이 충전이 되면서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서 우리 형님들께서도 이 캐리어가 필요하신 분들, 여행 계획이 있으셨는데 또는 캐리어가 오래돼서 바꾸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폴트랙 캐리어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폴트랙 캐리어 구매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캐리어에 짐 다 싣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laughs> 곰입니다.
예,
<laughs> 와, 포인트 예쁘네. 아니 형님, 붕어가 얼마나 나오길래 <laughs> 여기까지 부르셨어요?
<laughs> 어휴, 예쁘다. 여기서
우측으로 이렇게 떼장 앞으로 이렇게 쳐봐 한번 이렇게.
와, 이 바람 보세요, 바람. 아, 여기 물색, 여기는 물색 괜찮은데. 요 떼짱이랑 연 사이 이렇게 라인으로. 예, 알겠습니다. 저 앞에 저기 자리도 한번 가볼게요. 북풍, 북서풍이 불고 있는데 아까 봤던 자리는 상류 쪽 등바람 자리고요. 아, 풀들이 많이 올라왔다. 봄이네요, 봄. 딱 짧은 데 포인트인데 아까 월남형 얘기대로 이쪽은 물색이 좀 맑아요. 저쪽으로 가서 떼짱을 노리고 한번 해볼게요. 여기보단 저쪽이 나을 것 같아요. 아, 여기도 수초들 올라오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야, 이 구멍구멍에 넣었던 흔적이 있습니다. 저는 아까 봤던 그 자리로 가볼게요. 오늘은 그냥 땅꼬지 꽂고 해보겠습니다.
꼬마 하다가 만약 거기 안 나오잖아.
예. 예.
형님한테 나가라 그래. <laughs> 예.
<laughs>
딱 봐라. 이게 포인트 지금 딱 봐놨다가 바로 옮겨. 어제는 엄청 많이 나왔는데.
광주로 출장을 나와 있었는데요. 아까 월남형한테 전화가 오더라고요. 너 일 마무리하면 빨리 일로 들어와라. 왜요? 그러니까 고기가 멋진 녀석들이 엄청 나온다고 퇴근하고 불이 나게 와봤습니다. 과연 어떤 녀석들이 나오길래. 오늘 받침틀은 땅꼬지 박아서 편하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글루텐부터 개고 대편성 시작해 보겠습니다. 물색이 좋으니까 아주 기대가 돼요. 일단 대편성은 짧은데 긴데 섞어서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형님들, 붕어 잡는 곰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전남 함평에 있는 어느 작은 저수지에 나와봤습니다. 보니까요, 연밭 저수지예요. 이쪽으로 연이 굉장히 빼곡하게 잘 들어있고, 제가 자리한 포인트는 상류 떼짱 쪽인데요. 여기도 수심이 꽤 깊습니다. 깊은 곳은 1m 80 정도까지도 나오고 있고요. 짧은 데 이용해서 앞에다 붙이고, 이 우측으로는 긴 데 이용해서 떼짱 앞으로 바로 떨궈 놨어요. 좌측으로는 맹탕에 두 대 넣어놔서 총 8대 대편성했습니다. 초강몬스터 1.8칸부터 제일 긴 데는 5.6칸까지 이렇게 편성했고요. 오늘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는데요. 다행히 바람이 뒷바람이라서 낚시하는데 크게 지장은 없네요. 아까 보셨듯이 월남붕어 형님이 급하게 호출을 해서 나와봤는데 일박 낚시는 아니고요. 이따가 여기 초저녁장이 좋다고 하니까 한번 좋은 붕어 만나볼 수 있도록 짧은 시간이지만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이제 찌불은 다 밝혔고요. 아직도 바람이 계속 부네요. <laughs> 지금 전혀 입질이 없는데요. 지렁이도 한 대 넣어봤고 밥도 꽤 많이 넣었으니까 이제 차분하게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저쪽에 월남 형님은 다른 저수지로 정찰을 한번 가본다고 하니까 일단 저는 여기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조금 있다가 그쪽으로 합류를 하던지 한번 상황을 보도록 할게요. 형님들 <laughs> 지금 아직 동이 트기 전인데요. 이곳은 광주광역시 영산강 라인입니다. 월남붕어 형님과 함평 소류지에서 꽉 맞고 오늘 새벽 4시에 또 전화가 왔어요. 진짜 대단한 형님이야. 지난번에 못 본 손맛 보게 만들어준다고 빨리 나오라 그래서 오늘도 <laughs> 나와봤습니다. 지금 여기 오니까요, 이 얼레붕어 낚시 회원 형님들 많이 나와 계시고 덩어리들이 계속 쏟아져 나온다고 하는데 빨리 준비해 볼게요. 땅꼬지 한번 박아보고 안되면 발판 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땅이 좀 무른 땅이긴 한데요. 땅꼬지로도 가능할 것 같아요. 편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포인트 들어오는데 먼저 낚시하고 계시던 형님들이 짐도 옮겨주시고 포인트도 잘 알려주셔서 편하게 낚시 시작합니다. 이거 지금 미끼는 글루텐 사용할 거고요. 여기는 작년쯤 한번 왔던 곳인데 그때는 입질 한번 못 보고 꽝 쳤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요. 과연 오늘은 복수에 성공할 수 있을지 지켜봐 주십시오. 얘기를 들어보니까 지금 나오면 최소 허리급부터 시작한답니다. 사자도 심심치 않게 나온다고 하고 아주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자, 미끼는 글루텐이고요. 첫발 나갑니다. 지금 고기들이 이쪽으로 붙는다고 하니까 짧은 데 위주로 편성해 볼게요. 조금 있다가 또 바람도 터진다니까요. 이제 곧 해가 뜨긴 할 건데요. 그래도 아직은 좀 어두워서 편성하면서는 찌불 밝혀서 넣겠습니다. 수심 딱 맞네. 대편성 모두 마쳤습니다. 제일 짧은 데가 우측에 2.2칸, 제일 긴 데는 좌측에 4.8칸, 총 8대 편성했고요. 수심은 대략 80에서 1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조용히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짧은 데 위주 세팅이라 소란스럽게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형님 입질 있습니까?
아니.
아니, 아까 새벽 4시에 저한테 전화하실 때는 넣으면 사자가 살치는 확실히 넣으면 나올 것 같은데. <laughs>
미안하다. 형도 똥줄이 타고 있다.
이거 형님 손절각입니다.
<laughs> 미안하다. 아니야, 나올 거야. 우리 한번 해보자 진짜. 큰일 났다. 어떡하냐.
<laughs> 미치겠네 진짜.
<laughs> 미치겠다. 진짜. 화이팅 하자, 화이팅.
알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무조건 나올 거야. 화이팅.
예, 예. 해도 올라왔는데 살치 외에는 입질이 없네요. 60대로 승부 보겠습니다. <laughs> 후후. 형님들, 정면에 초강몬스터 2.8칸입니다. 저기 떼장 앞에 떨궈 놓으면 되고요. 이야, 멋진 녀석 나왔습니다. 돌붕어인데요. <laughs> 비늘 좀 보세요. 철갑을 두른 것 같네요. 아, 붕어 아주 멋있게 생겼습니다. 딱 봐도 월척은 될 것 같죠? 계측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돌붕어 멋있다. 사이즈는요 31.5. 야, 멋진 돌붕어 월척 나와줍니다. 붕어 아주 좋습니다. 피곤해요. 아, 이 지느러미에 깨들하며 비늘하며 정말 강인하게 생긴 붕어입니다. 자, 이 녀석 바로 보내줄게요. 저기다 보내주면 되겠네요. 고맙다. 잘 가라. 그쵸. 붕어가 언제 나와줄까 계속 <laughs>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끝내 멋진 월척 돌붕어가 나와줍니다. 아, 붕어 진짜 멋있게 생겼네. <laughs> 좋습니다. 좋아. 한 마리만 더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잡어들만 계속 덤비고 붕어 입질은 아직 못 받고 있습니다. 계속 글루텐 넣어주고 있고요. 차분하게 좋은 붕어 다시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죽을 때 걸렸다.
아니, 형님 허리부터 시작이라면서요. <laughs> 왜 저는 31이에요?
미안하다.
형님은 4자인데.
어느 순간에 이제 양아치가 돼버렸다, 형이. <laughs>
다음 영상에서 제대로 저격하겠습니다, 형님. <laughs>
마음대로 씹어버려라. <laughs> 할 말이 없다, 형님.
감사합니다. 한 마리만 더 보시죠.
그러자, 한 마리만 더 까고 가자.
파이팅입니다.
응, 화이팅.
형님들 이제 낚시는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한 마리만 더 기대해 봤는데 살치 외에는 입질이 없네요. 그래도 월남 형님과 지난번 소류지 그리고 오늘 이곳까지 즐거운 낚시했습니다. 멋진 돌붕어 월척도 만났고요.
죄송합니다.
<laughs> 저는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멋진 붕어와 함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